자, 친구들 모두 손을 꼭 모으고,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이죠?
예수님 생일이에요.
예수님 태어난 날이죠? 그래서 우리 연극을 보여줄 거예요. 자, 불이 꺼집니다. 자, 크리스마스 이야기의 시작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옛날 옛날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어요.
어, 어이구, 어이구, 우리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하나님.
자, 하늘에 있는 별들을 세어보렴.
하나, 둘, 셋, 넷. 못 세겠어요.
네 자식들이 이렇게 많아질 거란다.
저한테요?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요셉을 낳고, 요셉이 유다를 낳고, 다윗 왕까지 이어졌어요. 그리고 긴 세월이 흐른 후에 예수님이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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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났답니다. 아브라함 퇴장해.
아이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죠? 뭘 만들었죠, 하나님이?
예.
별도 만들었고요. 이래도 만들었죠? 이래도 만들었죠? 자, 마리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래요. 처녀인 마리아에게 어느 날 가브리엘이라고 이름 붙인 천사가 찾아왔어요. 천사를 보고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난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마.
마리아야,
누, 누구세요?
난 가브리엘 천사다.
하나님의 천사인 가브리엘이 마리아가 무서워한 걸 보고 다정한 목소리로 말해줬어요. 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단다. 얼마 후에 내가 남자를 임신할 건데 예수라고 지어. 하나님 모든 걸 하실 거야.
마리아야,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조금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를 가질 거야.
제가요?
그렇단다.
아기를 낳을 건데 아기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네.
마리아는 너무 무서워서 웃었어요.
무서워하지 말거라. 나는 하나님이 보낸 가브리엘 천사란다.
앉아.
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래라. 잠깐 기다려라.
자, 이제 마리아의 남자친구가 있어요. 여보가 있어요. 여보는 요셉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어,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마리아를 너무 사랑하는데 이제 나는 결혼할 수 없는 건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요셉이 잠들었을 때 꿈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어, 누구세요?
나는 가브리엘 천사란다.
천사님께서 어떻게 이곳에 오셨나요?
네가 무엇을 걱정하는지 알고, 알고 있노라.
어, 무서워요.
걱정하지 말고 마리아를 데리고 와서 결혼하거라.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 <laughs> 성령으로 잉태하여서 아기를 낳을 것이란다. 그러면 그 아이 이름을 예수라 지어라. 알겠느냐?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착해라. 순종만 잘하는구나 우리 요셉이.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랑 결혼을 하기로 작정하고 결혼을 했어요. 자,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따다다다
딴딴따단 딴딴 딴따다단 딴. 여보 사랑해 이런 거 해줘.
안녕하세요. 여보 사랑해.
딴딴딴.
빠밤 빰빰빠밤 빰.
여보 사랑해.
자, 마리아가 아기 낳을 때가 되었어요. 너무 마리아는 힘들어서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고향 베들레헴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어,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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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어느 곳에도 아기를 낳을 집이 없었어요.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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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방 좀 주세요. 아이를 낳아야 해요.
그래도 마음이 따뜻한 어떤 여관 주인이 마구간을 내어주었어요. 방이 여기밖에 없었어요.
어, 저 씻었는데.
그런데 그날 밤 바로 누가 태어났을까요, 어린이들? 예수님이 태어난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힘내라! 힘내라! 더 힘내라고 더 해줘야지, 저, 더. 어머! 누구죠? 아기 좀 보여주세요. 누구죠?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 예수님이 마리아 몸에서 태어났어요.
우리 예수다. 음, 배에서 나왔죠. 음.
자, 이제 끄고. 친구들 율동을 할까요? 일어나세요, 다들.
여기 여기 앉아. 또 이제 제자리 가서 앉으세요. 얘들아,
예, 천사님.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기쁘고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해주러 왔도다. 저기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단다. 그 예수님은 너희들을 죄에서 다 구해주실 거야.
네, 그래요.
가장 높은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는 하나님께 은총을 받은 사람에게 평화로다.
가장 높은 곳에서는 평화, 모, 땅에서는 모든 평화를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자, 동방 박사님들 어떤 선물을 가지고 왔는지 한번 볼까요, 친구들? 어, 너무 당당하게. 야면 베개를 그냥.
우와, 여기가 우리가 찾던 예수님이 계신 곳인가 봐. 별이 여기에 딱 서 있네. 우와, 동방에서부터 진짜 멀리 멀리 왔는데 여기가 바로 예수님이 나신 곳이구나.
동방 박사 세 사람은 아기 예수님을 경배했어요.
어, 예수님, 예수님한테 우리 절을 해야 돼.
빨리 선물을 주세요.
황금을 드립니다.
벌써 애들이 집중력을 잃었어요. 빨리 하세요.
모략을 드립니다. 유향을 드립니다.
아, 진짜 어른들
이것은 예수님의
애들 보고 해야죠.
이래야 이래라.
이래야 예수님을 봐봐.
여기를 봐봐.
예수님은 황금과 같이 왕이야. 최고의 큰 왕이래. 잘 보세요. 이거 재미없어요, 연극이? 아니야, 예수 얼마나 재밌는데 할머니가 <laughs> 이렇게. 잘 보세요. 봐. 어떻게 해요? 이제 빨리 이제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말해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잘 보관해 주세요.
예수님께 잘 전해드릴게요.
뜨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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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다. 당나귀 간다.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하는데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천사가 나타나서 아기 예수님을 죽일 거라고 말했어요. 헤롯 왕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고 한다고 애굽으로 가라고.
요셉아! 조용히.
애들은 진짜 죽을 어른들 하시는 지금 뭐야?
조용히 해.
요셉아.
요셉아!
네.
지금 너 어디 가는 거냐?
왜 이렇게 그냥 말이 많아? 그렇게 말.
지금 헤롯이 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한단다. 빨리 피신을 해야 하여라. 요셉,
졸려.
안 돼요!
얼른 도망가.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애굽으로 도망가야 된다.
애굽이요?
아이고, 아이고, 저, 저, 저쪽으로 빨리, 빨리.
네.
그래서 아기 예수님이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어디 있었어요?
살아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레에게 좋은 선물을 주신 게 바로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알았죠? 그럼 우리 같이 기도를 해볼까요? 예수님께? 네.
네. 예수님
예수님 같이 따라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이거 뭐야? 쇼리야?
이게 더 낫잖아. 그 이렇게
아기야, 아기야, 크리스마스 이브. 아기야, 아기야, 선물이 아니야. 아기야, 아기야, 크리스마스 이브. 아기야, 아기야, 선물이 아니야.